안녕하세요. 실장님TV의 송실장입니다. 오늘은 최근 화성시에서 발표한 개발행위 허가 제한에 관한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화성시는 작년 기준 개발행위 허가 건수와 면적이 경기도 내에서 15% 이상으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이로 인한 개발 입지에 대한 난개발로 인하여 주민들의 민원도 크고 경기 남부와 북부의 균형 발전에도 영향을 준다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화성시 봉담읍, 우정읍, 향남읍, 남양읍, 비봉면, 마도면, 송산면, 서신면, 팔탄면, 정남면, 장안면, 양감면 중 계획관리지역과 생산관리지역의 개발행위 허가를 제한한다는 것이고, 앞으로 성장관리계획 수립에 따른 향후 성장관리계획 중 제조업소, 공장 등 입지 여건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 예측에 참고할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1번 도로 여건은 폭 6m, 1천 이상 부지는 약 8m 도로 확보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상수도를 이용할 수 있는 부지만 허가가 가능할 것이고, 정원시설 반경 50에서 200m 내 입지 금지, 무분별하게 들어서는 다가구, 다세대, 연립주택 등에 대한 입지 기준 강화, 그리고 집단화된 농지 등 인근 혐오시설, 기피시설 입지 금지, 산림자원의 보전, 공장 창고 등의 집단화를 유도, 대규모 혐오 기피시설 입지 시 공원 쉼터, 녹지 등의 적용 필수 요건을 강화하고, 옹벽 설치 강화, 절 성토의 높이 강화, 가설 건축물 설치 금지, 개설도로의 도로 구배 강화, 현재 성장관리계획 수립지역의 기준 포함 등 이러한 내용을 예측할 수 있고, 또 향후 제조업소, 공장 등 입지가 많이 어려울 수 있으니 가급적 12월 중 허가 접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실땅님TV는 전원주택 및 여러 용도의 토지 및 제조장 공장 부지를 많이 확보하고 있으니 많은 문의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